여름은 목축지와
긴, 긴급 라이브 뉴스. 안녕하십니까. 뉴스 듣고 시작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상황이 점점 좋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보도에서는 러시아 미 뉴스 미 당국 정보 당국라고 했습니다.
곰들을 찾아 나섰다.
그래서 뉴스 라이브 뉴스를 찍는 것입니다. 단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저, 상황을 알아보시는 겁니다. 재미로 만든 겁니다. 재미로 만든 게 아닙니다. 실제 정보 당국, 정치 당국의 협찬을 받아서 사용 제작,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 듣고 시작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황이 점점 좋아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우리는 영원히 키이우에 남아있을 것이다.
보호 장비라곤 후추 스프레이뿐이다.
죽더라도 키이우에서 죽는다. 꼭 저항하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신민준 기자가 알려줬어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 상황이 점점 좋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투시로
기자, 기자들도 찍다가 죽는 사건을 봤습니다. <laughs>
움직임까지도 조심해야 한다.
그러다가 그 저번에 뉴욕 대사관 뉴스 기자가 총에 맞아 하면서 쓰러졌다고 합니다. 저, 저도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가지 않는 건데요. 기자들 물론 어, 우크라이나에서 살았죠. 그렇기 때문에 뉴스 기자 찍는 거지 단지 어, 러시, 우크라이나 직접 가는 건 아닙니다. 우크라이나 가면 벌금 오백사십만 원으로 됩니다. 왜냐면 죽을 수 있으니까. 안녕, 라이브 뉴스. 긴급 라이브 뉴스. 따란. 안녕하십니까. 뉴스 특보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 상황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육십이만 명이었던 코로나 확진자가 육십삼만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정, 그, 결국 방역당국은 안전하게 보장을 드리고 싶어 안전하게 해야겠다고 했습니다. 코로나 재택, 재택치료자 백구십구만을 넘었었고 결국 이렇게 한국이 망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뉴스, 이 뉴스는 재미로 한 것이 아닙니다. 정치의 제작을 받아 협찬을 함, 하여, 하여 한 겁니다. 재미로만 봐주시길, 재미로 하는 건 아닙니다. 뉴스 특보. <laughs>
이곳에선 곰이 사냥당한 적이 없어 곰들이 사람을 봐도 공격하지 않는다.
긴급 뉴스.
무사하기 힘들다.
사람을 경계하지 않는다는 건 곰을 아주
안녕하십니까. 긴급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우리의 첫 번째 주인공들이 나타났다.
시작. 긴급 뉴스 라이브 타임. 결국 러시아 경, 결국 미국의 경, 경제 제재로 러시아 경제, 경제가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우크라이나 출입 금지를 명부했으며 우크라이나에 남아있는 시민을 도망쳐서 루마니아에 와서 루마니아, 헝가리 등에 와서 비행기 타고 한국으로 오는 것을 하라 문 대통령이 말했습니다.
쌍둥이 뱀도 보인다.
윤석열 당선인도 그걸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했습니다. 뉴스특보였습니다. 라이브 뉴스. 하긴 저는 실시간으로 라이브 못합니다.
옆에서 한시도 떨어지지
아직 구독자가 천 명이 안 되기 때문에. 긴급 라이브 뉴스. 긴급 라이브 뉴스. 긴급 라이브 뉴스.
쌍둥이가 다만 활기찬 분위기와 달리 몸이 야비하다. 이른 봄에 새끼들을 데리고 해변까지 나오다니.
긴급 라이브 뉴스. 전 세계로 돈다. 긴급 라이브 뉴스.
그가 뱀에게 먹이를 던질 사람이다.
긴급 라이브 뉴스.
먹이가 보이지 않는 듯하다.
긴급 라이브 뉴스. 안녕하십니까. 뉴스 특보로 시작하겠습니다. 저 우크라이나 한미 아니.
두 마리가 무사히 첫 해를 넘기도록 키우는 일은 노련한 어민들에게도 쉽지 않다.
안녕하십니까. 뉴스 특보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위키 긴급 라이브 뉴스입니다.
해변으로 모여들기 시작.
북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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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laughs> 북한, 북한. 네, 어제, 어제 북한, 북한이, 어,
공격할 수도 있다.
북한이, 어, 북한이, 어, 북한이, 어, 북한이, 어. <laughs> 북한이, 어.
다가오면 제자끼리도
북한의 미사일, 탄도 미사일을 발사할 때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근데 그 돈, 탄도 미사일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몸집이 아주
그 이유가 있었을까요? 한미 정보당국이 알렸습니다.
오백 킬로그램에 달한다.
우리는 북한은 어제 날렸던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긴급 라이브 뉴스. 딴딴. 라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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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스.
뱀의
긴급 라이브 뉴스. 긴급 라이브 뉴스. 긴급 라이브 뉴스.
새끼를 낳는 것이다.
뚜두두 긴급 뉴스. 안녕하십니까. 뉴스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상황이 점점 좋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러 경제 제재에서도 러시아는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그동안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긴급 라이브 뉴스 끝! 씨엔엔 긴급 라이브 뉴스. 미국에서, 미국에서 뉴스 좋은, 뉴스 좋은 방송국 씨엔엔. 한국에서 가장 좋은 뉴스 방송국 와이티엔 연합 N, 와이티엔과 연합뉴스.
이런 앨리스의 행동에
영국에서 가장 좋은 건 없, 모르겠습니다. 긴급 라이브 뉴스. 한국에서 가장 빠른 뉴스 김민준 뉴스. 연합뉴스보다 빠르다. 모든 경제가 빠르다. 빠른 김민준 라이브 뉴스. 삼월 십팔 일 뉴스 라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